더운 거는 우리랑 쟤네랑 똑같이, 그지? 그래 안 그래? 네. K3 경기는 전 경기 잘했다, 그 전 경기 잘했다 의미가 덜해. 우리도 강릉도 그날 그날 어떻게 달라질지 모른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전반에 스코어를 내고 뭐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시간은 길어. 날씨도 덥고 후반에 우리도 힘들지만 쟤네도 더 힘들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머릿속에 두고 하자고. 알겠지? 네.
기본적인 건데 덥고 이렇게 땅 안 좋을 때는 다른 거 하지 말고 딱 우리가 준비한 대로만 하면 되는 거야. 준비한 대로만. 알았지? 네. 이렇게 딱 그냥 자기 포지션에서 하는 거야.
그라운드 입장하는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인볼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박수 박수! 킥오프! 2020 K3리그 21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의 홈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경주한수원이 첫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. 네, 전반전 경기가 양팀 1대1 상황에서 종료되었습니다. 우리 전반 열심히 뛰어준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박수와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킥오프! 후반전 우리 선수들이 멋진 활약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경주한수원 파이팅! 경주한수원이 두 번째 득점이 했습니다. 두 번째 득점의 주인공이 빅토르! 오늘 선수의 이름을 크게 세 번 외치겠습니다. 다같이 차차차 빅토리!
경기 종료! 빅토르 선수의 결승골에 힘입어 그린 에너지 선수들이 강릉시민축구단에게 2대1로 승리했습니다. 자, 이어서 21라운드 순 선수수위 발표하겠습니다. 순 선수위 이준희, 우리 한수원의 수문장 이준희 선수가 21라운드 MVP로 선정이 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또 서봉 감독님께서 함께해 주셨고요. 자, 또 선수들끼리 또 한 번 더 기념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한 번 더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어서 진행은 다음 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남자.